일단은 정말 태국 오기 힘들었어요. 왜 힘들었냐면 로이가 박 실장이 하는 짓거리를 제가 해버렸습니다. 여러분 보시면 24F, 저는 게이트가 24번인 줄 알았어요. 11시 55분이었는데, 아니 밥을 햄버거를 차분히 먹고 있었는데 아니 사람이 없는 거야. 다 탔나? 그래가지고 있었어. 갑자기 모르는 거 전화가 오는 거예요. 저기 고객님, 이영주 고객님 어디십니까? 하는 거예요. 저 게이트 앞이에요. 비행기 타려고 하는데 하니까 왜 안 오시냐, 어디서 도대체 타시냐고. 게이트가 117번인 거야. 우리는 24번에 있었는데 사람이 아무도 없더라고. 우리 때문에 비행기에 못 떴어요. 우리 기다린다고 비행기에 못 떴어. 저 소름이 뭔지 알아? 마차님이랑 훈호님은 먼저 간다. 마차님이랑 훈호님은 통과한 거에 다 써가지고 나만 못 통과 못했어. 마차님이랑 훈호님 나 때문에 질리셨을 거야. 진짜 이거 진짜 방송 말고 할 줄 아는 게 아무것도 없네. <laughs> 막내 동생 이런 거 처음 본 거야. 지금까지 방송 광인 줄 알았나 봐. 내가 그렇게 일부러 틀리게 하는 게, 놀라신 거야, 진짜로.